안녕하세요. 저는 바나나입니다. 뚜뚜르 뚜르 뚜뚜뚜뚜 뚜르 뚜르 뚜뚜르 뚜뚜뚜 뚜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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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 Hi, 물, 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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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뚜뚜. 뭐요? Hi, 냠, hi, 뚜르 뚜르 뚜 뚜 뚜 뚜. 냠, 헤이야, 에이, 하야, Hi, 아이돌 배터리, 뚜르 뚜 뚜르 뚜. Hi, 홈, 싱, 하트, 메타나이트, 하이미, 뚠뚠뚠, Hi, 커비, 뚜두두두, 크, 하, 야, 싱, 칭, 프, 야, 싱, 야, 싱, 뭐야, 하이, 야, 하, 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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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슈링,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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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야, 뭐야, 소드 커비, 하야, 싱, 어, 메타나이트, 슈링, 하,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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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하, 발컨 펀치, 퐁, 우와, 하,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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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야, 싱, 파이어, 쿵, 사망, 케이오. 메타나이트가 이겼습니다. 르뚜뚜르 뚜뚜르 음. 아이면 싱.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가위바위보를 선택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꼭 이겨해 주십시오. 열심히 구독하고 그리고 열심히 좋아요 표시하고 엄청나게 눈여겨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teacher. 카메라 빠르게 아닙니다. 맞다. 오랜만에 보신 것은 처음입니다. 자고 있는 표정, 자고 있는 표정. 오케이, 바이바이.